아, 누구?
어, 저희
전, 저,
게임머치의
저희는 게임머치의 전투머치고
전 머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번에 영상이 조회수가 한 천 수 정도 돼가지고 다시 입니다.
나나 나 따라오고 나는 말이야 반응 좋더라고요.
그때 정말 감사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했고요. 신님이 저, 저에게 일억을 그냥 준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정말로 감사해서 자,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일억은 일억은 우리 우리한테 필요 없고 조회수만 있으면 돼. 조회수.
맞아. 손머치, 손머치, 손머치. 아니요. 어, 친구야, 아니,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파. 안 아파요.
그동안 머치, 머치랑 투머치 사랑해줘서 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영상은 정말 감사했고요. 정말 영상에서 저희가 정말 정말로 진짜 그 목소리는 저희가 백 퍼센트 냈고요. 얼굴은 아직 공개를 안 했습니다.
네, 오십 명 되면은 월공하겠습니다.
나는 완전 예쁘게 꾸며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못 알아보게 해볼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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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점프, 점프.
오.
예쁘다, 예쁘다. 갈, 아직 갈 길이 멀다.
상황극 할 때 나중에 엔지 만들게요. 엔지.
엔지. 어, 간다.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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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어. 안 돼! 어!
똥먹기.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야.
잠깐만요. 영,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예린이 올, 올, 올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볼게요.
말이
제 왔습니다, 예린이. 아,
이거?
음, 응?
이거가 누구예요?
어, 예린이요? 어, 예린이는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진짜 이름은
어, 제 친구예요. 이, 제, 그, 제, 그, 같은 반 친구인데 헷갈렸어요.
아, 나중에 진짜 본명을 할게요, 나중에. 근데 진짜 저의 본명 예감이 가죠. 지금 하이가 많. 아, 어, 어, 하이라는 친구는 저랑 같은 반, 같은, 같은 학원 친구예요. 제가 잘못 말했네요. 하하. 제가 학원에 있는 친구를, 한, 학원에 있는 같이 다니는 친구의 본명을 말해버렸네. 아이고. 이, 위로, 위로, 위로.
괜찮아. 걔는 공개 안 할 거니까.
음. 사다리야? 아, 아, 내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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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큰일 날 뻔했네.
오호호. 우와. 어이, 사라지는 건가?
어, 그래서.
어.
아!
<laughs> 어?
야, 기다려봐. 손목이.
투머치인데요? <laughs> 숨겨왔던 나이만 세 번이라도 주지를 못했어.
에? 에?
아, 아, 아직은 뭐야?
어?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 비를 너무 와!
어? 어?
아! <laughs> 잠깐만요. 다시 올라갈게요. 어, 다시 왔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아까는 아까 진짜 지옥이었다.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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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아,
아, 아, 너,
잘 들어봐. 고민하고 패턴 연습할 좋아해.
너무 밖에
와, 깨! 어?
어?
오칠. 잠깐만, 제가 누를게요.
어?
어, 안 되는데? 잠깐만, 제가 눌러볼게요. 오, 잠깐만요.
꾸며야 되나?
제가 눌러볼게요. 한번. 오, 칠, 삼, 공. 엥?
아!
뭐야? 우와!
어? 들어가니까, 하야. 새로, 새로운 게 생겼어!
어, 뭐야? 나도 얻을래. 오, 칠, 삼, 공, 엔터. 어디서 얻었어?
이거 눌러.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뭐야? 됐어.
이제 내 차례인 것인가?
네. 예린이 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호토토토토토토토.